안녕하세요. 밥먹는로로 지금부터 시작할게요. 이건 돈가스, 명란, 쫄면이 떡져가지고 열심히 좀 섞어줄게요. 저는 돈가스랑 쫄면 먹는 거 좋아해요. 맛있어 보여. 간단하게 테라라이트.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 같아요. <laughs> 이건 안심. 돈가스 소스 찍어서 이 돈가스 바사삭 소리가 녹음 안 된 게 너무 아쉽네요. 밥도 먹고 돈가스 먹고 밥 먹고 김치 먹고 이 순서대로 먹는 거 저 좋아해요. 옆에 있는 인형은 제가 다이소에서 입양해오는데 귀엽죠? 쫄면을 섞어서 쫙쫙 벌려가지고 왕 하고 먹어줄게요. 맛있어. 이건 메추리알. 새우튀김도 맛있었어요. 이거는 리뷰 이벤트로 주는데 진짜 입맛 싹 돌아요.
젊으신 분들 참. 네. 남자 남자.
이걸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그 하고 있는 사람을 보자니 미쳐버려요. 그러니까 바로 그냥 자기 집 가게 지워버리고.
나 방어 그 여섯 집 가고 방어 3개 나오고 4개 6개 나오고.
진짜.
진짜. 형사 오늘 뭐 우리 있어? 아, 다 이쪽. 라이트는 이쪽.
제가 토요일 날 2주 연속 학교를 깨는
아, 이거 안 따졌네. 안 따졌네.
맞아. 아니 진짜 안 돼.
그때 거기 저 딤섬
술을 많이 먹는 것보다 술을 되게 빨리 먹어요.
이게 먹어봐. 이제 집에 와서 오빠랑 놀고 있어요.
오빠가 국물 먹으라고 국물 끓. 국물 끓여다 줬는데 국물 또 흘렸어요.
그건 그냥 내가 맞아주는 거야.
짬뽕, 짜장면, 탕수육 세트를 시켰습니다.
아니면 그냥 딴 데 가서 사고 치니까.
배가 너무 고파요 지금.
자식이 부모를 팰 순 없잖아요.
맛있게 먹어볼게요.
그럴 수 있어.
어제 회식하고
맛있어요. 탕수육 소스 제가 이렇게 만들었거든요. 이거 가지고
짬뽕 진짜 건더기 많고 맛있어요.
지금 언니가 놀자고 해서 언니 있는 대로 가고 있어요.
되게 멀리 친다. <laughs> 가까이 친 게 아니라 멀리 친다.
불쌍해.
가장 무서운 것 같아. 아, 어떡해. 튀어나오는 거 아니지. 아니 자꾸 내 유튜브에 언니가 너무 착하게 나와서 그러는 거야. <laughs> 나만 다 얻어먹고.
네가 못된 거겠지. 내가 착하게 나오는 게 아니라 내가 착한 거고.
맨날 고기 구워주고 뭐 하고 또 하필 내가 구운 부분은 편집돼가지고 나 스스로 셀프로 나쁘게 만들어가지고.
못 되네.
<laughs> 언니 왜 근데 얘를 넣었어 여기다가?
왼쪽 오른쪽 헷갈려가지고.
<laughs> 착하지만 왼쪽 오른쪽 헷갈리는 그냥.
왼쪽 오른쪽 구분 못해.
<laughs> 이거 찍어야지. 난 착한 동생. 약간 궁금한 점. 초성이나 이런 건 안 주시는 건가?
새우가 커서 맛있어.
이것만인가 봐. 장갑이 있어서 못 가는 것 같아.
그러니까 장갑 벗어도 될 것 같아.
없어.
아니 이것만 있으면 되는 거야.
아니 나 맨손으로 까야겠다.
아니 이건 껴도 돼, 얘야.
아니 내가 손이 너무 작아서 힘들어 까기가. 뭔지 알지?
감사합니다.
어우, 냄새 좋다. 첨단에도 돈껍질 있잖아. 가봤어, 언니?
안 가봤어. 벚꽃 처음 와봐.
그 30만 원 때문에
짠!
그거를 다 커. 그들이 다 형 사고 쳤다 그러면 어떡하냐. 왜요?
통새우.
응? 맛있어? 오! 맛있어. 그러니까 왜 이렇게 맛있어?
비싸서.
아, 너무 새우 시킬 잘한 것 같아.
아니면 한잔해야 돼.
당연하지.
짠!
김 같은 거 안 주나? 물어볼까? 사장님 이거 머리구이.
끼워드릴까요?
아, 근데 혹시 김은 없나요?
김이요?
네.
김 안 드렸어요?
네.
아, 죄송합니다.
감사합니다.
맴매, 맴매.
<laughs> 안 무서워.
맞아?
맵네, 안 무서워. <laughs>